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친구들이 말씀의 제목은요, 구백이십오 강 그가 장래일을 알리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가 장래일을 알려주시는데 그 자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이 진리의 성령이라고 말한 그 자가 아, 앞으로 장래일을 알려주는데 이사야 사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장래사를 삼가 듣겠느냐. 그래서 장래사를 삼가 듣는 자가 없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오 절에도 보시게 되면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진리로 보내신 예수님이신데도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자, 진리의 성령으로 출현해서 장래를 알려주는 자는 앞으로 장차 한 왕으로 출현을 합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보라, 장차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공평으로 정사할 것이며 이 자는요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려오는 것 같다고 했고요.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은 자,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라고 했고요. 듣는 자의 귀가 기울어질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하게끔 할 수 있는 장차 한 왕으로서 출현하는 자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 장래일을 알지 못하는 가르칠 자가 누구냐라는 기절 한 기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팔 장 칠 절을 보시게 되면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냐라고 했습니다. 장래일을 가르칠 자는 여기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전에 받았던 방언 성령, 예언 성령, 지식 성령은 폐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을 보시게 되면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씀을 보니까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한다고 했는데 여기에서의 사랑은 하나님을 아는 사랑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사랑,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하나님을 아는 사랑을 말하고요. 전에 우리가 믿, 믿을 때 믿습니다라는 신앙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아는 사랑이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도 보시게 되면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시대는 하나님을 아는 사랑을 필요로 하는 그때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진리의 성령이 장래를 알려준다고 했는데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보낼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내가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해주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보낼 보혜사라고 했잖아요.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진리의 영은 진리의 성령이죠. 그래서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또 다른 보혜사로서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보혜사를 보내신다는 그러한 기절 한 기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예수님께서 실제의 사건을 말씀을 하시는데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 보낸다고 했습니다. 이 보혜사라는 뜻은요, 대언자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했습니다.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습니다. 관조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이 대언자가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는요, 파라클레트인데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에 곁에 부름받은 자라는 그런 사람을 상징을 하고요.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미래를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란 이름을 갖고 있는 것이 이 보혜사입니다. 근데 이러한 보혜사는 진리의 성령이라고 그랬죠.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증거하는 그 진리의 성령이 그 자체가 성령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진리의 성령을 받은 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어떤 말을 하게 되냐면 또 다른 보혜사로서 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요한복음 십육 장 십 절에 보시게 되면 의에 되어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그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면서 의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다시 나를 못 보는 것이 의라고 했습니다. 옳은 일이라는 뭐 말이죠. 예수님이 다시 못 본다는 그 이유는 예수님 대신 또 다른 보혜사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니까 나를 못 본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고요. 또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그래서 인자의 날, 예수님이 오시는 그 한 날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가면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시는데 그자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는 나를 보지 못하는 것이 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보혜사와 보혜사 성령은 전혀 다릅니다. 보혜사는 대언자라는 그러한 뜻이고요. 보혜사 성령은 진리의 성령을 말씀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대언자는 보혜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대언자는 예수님이시고요. 예수님의 대언자는 또 다른 보혜사 진리의 성령이 대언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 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그래서 대언의 영, 영으로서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의 말씀을 대신 대언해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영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대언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대언해 주는 그 영이 계시록에 가서 하나님의 일곱 영으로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사 장 오 절에 보시게 되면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이 일곱 등불로도 출현을 하지만 일곱 뿔과 일곱 눈으로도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오 장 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언의 영, 일곱 영이 하나님의 일곱 영으로서 온 땅에 보내심을 입어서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사명자들로 나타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래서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고요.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신 예수님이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진리의 성령이 장차 한 왕으로 의로 통치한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보라, 장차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공평으로 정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장차는 앞으로 나타날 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전도서 팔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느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냐? 장래일을 가르칠 자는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에 받았던 방언 성령, 예언 성령, 병 고치는 성령, 지식 성령은 폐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을 보시게 되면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떨어지지 아니하는 그러한 사랑은 하나님을 아는 사랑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부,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사랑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 장래일을 알려주는 그 보낼 보혜사, 보낼 보혜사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여기 보혜사가 대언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언자시고요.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진리의 성령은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삼 년 동안만 우리와 함께 계셨는데 이 진리의 성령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낸다고 했습니다. 지금 예수님 가셨잖아요. 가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 절에 보시게 되면 의에 대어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니까 다시 나를 못 보는 것이 의다. 그럼 누구를 보느냐? 예수님께서 보내주시는 진리의 성령, 또 다른 보혜사를 보게 될 것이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혜사라는 뜻은 대언자고요. 보혜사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진리의 성령은 보혜사 성령으로서 진리의 성령이고요. 보혜사라는 뜻은 대언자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대언자가 아, 삼자 있습니다. 그 앞에 보시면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는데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보혜사는 파라클레트인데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에 곁에 부름받은 자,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가 장래일을 알리시리라고 했잖아요. 그는 또 다른 보혜사 진리의 성령을 가리키고요. 장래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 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대신 증거해주는 영인데 이러한 영이 계시록에 가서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사 장 오 절에 보시게 되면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고요. 이 영들은요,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으로서 온 땅에 보내져서 우리들에게 장래를 알려주는 그러한 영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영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생명의 말씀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구백이십오 강 그가 장래일을 알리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